봅시다. 이거 억수로 중요해요. 야, 봅시다. 자. 음. 명호를 한 번 부르면 십지를 초한다. 십지, 십지보살 알잖아요. 나무아미타불 한 번 딱 하는데 십지를 초, 초월한다 이 말입니다. 야, 참, 이거 뭐. 자, 우리가 십지보살 되려고 하면 가만히 게 아니고 우리는 뭐, 불가능하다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우리가 정토문 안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두 구절 말씀이 있습니다. 한 번의 칭명, 칭념으로, 한 번의 나무아미타불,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, 염불로 십지를 초월하며 놀라지 말 것이니, 마땅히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이 삼성을 포괄함을, 삼성, 성문연각 보살 다 했잖아요. 그걸 다 포괄한다 이 말입니다. 그걸 갖다 뛰어넘는다 이 말입니다. 야, 이거는 뭐 좀 같이 한번 적어야 되겠다. 이거 아무리 그렇지만도. <laughs> 마가 일 층 있잖아. 초 십지다, 그제? 마가. <laughs> 음. 안일 막자다, 그제? 마가, 아, 아니다, 아니다. <laughs> 마가다. 음. 마가 일 층이다, 그제? 초제야. 음. 초 십지다, 그제? 십지. <laughs> 아, 십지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뭐라 합니까? 음. 수지, 육자, 포, 괄, 삼성이 돼요. 수. 모름지기 숫자입니다. 그죠? 맞, 알지자. 아, 우리 선배님들 뭐. <laughs> 육자, 아, 괄, 괄,
자, 발 삼승.
삼성이 되겠죠? 삼성. 음. 음, 자. 아유, 이거 뭐, 이거 뭐, 지멋대로 왔다 갔다 하면 그래. <laughs> 자, 나무아미타불 한 번 부르는데 십지보살을 초과함에 대해서 놀라지 말라. 아시겠어요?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한 번 딱 부르는 게 <laughs> 십지보살을 초과한단다. 그래서 놀라지 말라. 모름지기 숫자에서 모름지기. 육자명호가 삼성, 자, 성문연각 보살을 갖다 포괄, 포괄함을 알아라. 성문연각 보살을 갖다 뛰어넘는 게 있잖아요. 나무아미타불이다 이 말이에요. 육자명호가. 육자, 이게 육자가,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육자명호.
그 정도로 있잖아요. 육자명호가 그렇게 있잖아요. 뛰어나다 이 말입니다. 뭐 십지는 잘 알잖아요. 제일지 환희지, 이구지, 그 다음에 있잖아요. 발광지, 염해지 쭉 나오잖아요. 그죠? 십지가 법운지까지 나오잖아요. 그죠? 아시죠? 우리 선배님들 잘 아시네. 막. 아이고, 내가 이거 좀 떨린다, 지금. <laughs> 환경 뭐 육, 칠 년간 공부한다고 했는데. 아이고, 그래, 어디든 간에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 번 딱 부르는 게 그만큼 있잖아. 뛰어나다, 이 말입니다. 아, 그래요. 이게 이런 거 보면 우리가 좀 든든하지? 좀 영양가 있는 공부하고 있지? 야, 이 말씀은 무슨, 무슨 의미일까요? 마가는 놀라지 말라는 것입니다. 야, 나무아미타불 한 번 딱 부르는 게 십지를 초과하면, 초과함에 대해서 놀라지 말라. 그 말 아닙니까? 그지? 분명히 우리들이 놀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한다. 놀라지 말라라고 한다 말해주는 것입니다. 우리 보살 십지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가 그 우리 화엄에 있잖아. 오십이 개 있잖아요. 십신, 십주, 십행, 십향, 십지, 등각, 묘각 있잖아요. 어느 천년에 그 밟아, 그 단계 밟아 올라가려고 하면, <laughs> 참내. <laughs> 안 됩니다. 안 돼. 그래서 염불해야 됩니다. 야. 자, 한 번 나무아미타불 부르면 십지보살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. 예. 아, 이토록 대단합니다. 십지보살 초월한다 해도 안 나 못 믿습니다. 야, 이거 아닌데. 합니다. 한 번 나무아미타불 부르면 십지보살을 초월합니다. 감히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? 감히 상상할 수 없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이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속에는 삼성을 다 포괄하고 있어서 성문연각 보살도 전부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아시겠지? 야, 이것만 해도 뭘 본전 뺐다. <laughs> 자, 이는 마치 방금 든 비유처럼 현령 있잖아. 군수라든가 지방장관 있잖아. 도지사라든가 최고장관, 뭐 행자부 장관, 법무부 장관의 권력은 모두 제왕의 성지 속에, 그거 뭐 대통령 밑에 다 있지, 이 사람들은 이제 포함되어.